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게 남은 선수를 적어놓는 게 낫겠네요. 스코어를 보니까. 아, 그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맵투온이요. 맵투온입니다. 예. 아, 투온이라고 또 알려주시네요. 드림님이 친절하게. 일단 11시에 따구리님, 그리고 5시에 드림님 위치를 하고 있고요. 웹, <laughs> 예, 웹투온이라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어요. 이렇게 제가 남은 인원을 적어 놓을게요. 이렇게. 예, 0이 되면 없어지는 겁니다. 바꾸겠습니다. 예. 홍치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토스, <laughs> 토스라인 다 세다고. 아, 한 번 빼고, 한 번 누군지 모르겠네요. 예, 한 번 빼고, 토스라인 좀 세다고 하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채팅창을 좀 크게 하겠네요. 화질이 좀 오늘 안 좋아서, 오늘은 채팅창을 좀 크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참, 아, 조금만 더. 예, 이렇게 방송 안 할 때 뭐 하겠습니까? 이렇게 세팅이나 해야죠. 예, 오케이. 다 강하다고. 아, 홍치님 어제 아, 호평 기준으로, 아, 그래요? 예, 저한테 수건 던지기 다음에 주시면 제가 수건 던지기 한번. 아, 이거 뭔가요? 생넥 대 생더블? 아, 둘 다 선 넘으시네요. 예. 대각인데 서로 생더블, 생넥에 생더블 아주 그냥, 예, 난리 났습니다. 예, 초반부터. 포지더, 또 저, 나, 나는 이해가 안 됩니다만, 예, 포지 생넥은 참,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납득이 안 갑니다, 사실. 예. 이제 화질이 약간 좀 돌아왔네요. 제가 좀 보니까. 720은 아니고 480까지는 되네요. 예. 생넷 대 생컴. 아, 이거 참, 예. 배럭 직구 참, 예, 그렇습니다. 예. 아무튼, 예, 확실히, 이제, 서로의 성향을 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게임이 나오지 않나 싶거든요. 근데, 지금 몇 명 남았죠? 예.
10명 남았거든요. 예. 앞으로 경기할 사람이 10명 남았어요. 이게 이 경기 빼고 앞으로 경기할 사람이 9명 남았습니다. 예. 9명 남았기 때문에 10분씩만 해도 1시간 반이에요. 예. 지금 저도 내일 자, 이번 주까지 할 일이 있어가지고 근데 그게 좀 빨리 끝났어요. 그래서 원래 이번 주에 방송을 좀 쉬려고 그랬는데 좀 다행히 보고가 좀 빨리 잘 돼가 빨리 잘 된 건 아닌데 빨리 해가지고 아무튼 시간이 좀 나가지고 오늘 좀 일찍 나왔는데 그냥 제 얘기나 하죠. 예. 뭐 특별한 거 없는데 경기도. 이게 잠깐만, 트리플 렉? 이게 뭐죠? 아, 이게 뭔가요? 가스 아니 뭐냐 이건 뭐죠? 이 3분 트리플 렉. 와, 3분 트리플. 와. 나 살아생전에 3분에 지금 여기 12시에 렉 받는 거 처음 봤습니다, 지금. 예. 와, 정말, 예. 먹을 거 다 먹자. 예. 여기 투혼에 있는 자원 다 드실 것 같네요, 예, 이분들. 예. 저그 남으신 분이 누구죠? 예. 이거 텍스트를 적어놔야겠는데? 텍스트 하나, 잠깐만요. 예, 텍스트를 하나 해가지고 하나 남겨놓읍시다. 잠깐만요. 텍스트. 072 6004. 프로토스 누구죠? 예, 아무튼. 아, 이거를 일단 뺍시다. 예. 아, 이거 일단 지우고 제 경기 끝나고 할게요. 예, 경기에 집중합시다, 일단. 정신 사나우니까. 예. 아, 포킬님. 아, 포킬님도 계시는구나. 아, 포킬님이세요? 아, 그러면 경기 끝나고 제가 명단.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승님. 제가 요즘 카톡을 다 못 읽어가지고, 예, 너무 많아요. 예. 제가 운영하는 또 카톡방이 또 몇 개 있어가지고, 그거 하느라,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one gate를 짓고 트리플 렉을 지었거든요. 아, 세상에 살다 살다 이런 거 나 처음 봤습니다, 진짜. 드림님이 아직 12시를, 아, 이제 봤네요. 아, 이거 보고 경악하실 것 같은데요. 이게 뭐지 할 거거든요, 지금?
와, 이런 말도 안 되는 행위를 하다니 이럴 거거든요. vulture가 나갈 수가 없는 게 이미 캐논이 지금 지어져 있고 심시티가 되어 있기 때문에 vulture가 지금 뭐 어설프게 나가긴 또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테란은 지금 드림님이 나와 있고 드림님 만약 지게 되면 슈마님, 이성님만 남게 됩니다. 예. 아, 창무지훈 3대 0으로 지셨나요? 그럼 다 테란인가요? 남은 게? 예, 테란이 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그렇죠. 노양심 땡충을 먹이. 그래서 프로토스 인권위원회 그 위원장까지는 아니고 이제 뭐 이제 부위원장 정도 되죠. 예, 포킬님. 아무튼 12시에는 지금 게이트, Stargate? 어라? 웬 Stargate? 아비토인가요? 현승님이 이제 10분에 빨리빨리 끝내준다 그랬는데, 아무튼 현승님을 믿겠습니다. 이건 얘는 잡아야죠. 예, 그렇죠. 인구수가 점점 벌어지는데, 이거? 근데 닭다구리님이 아까 제가 봤는데 한타는 드림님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예, 그렇죠. 아, 저 띠용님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지금 물량 싸움에서 지셨다고 띠용님도 같이 이제 같이 이게 배부르게 먹고 싸웠는데 졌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오, 투포지? 아, 이거는 진짜 업그레이드로 승부를 보겠다라는 거고, 드림님도 armory를 좀 빨리 지었어요. 예, 휴머님은 아까 할 때 armory를 좀 늦게 지었는데, 드림님은 아예 처음부터 업테란을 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딱 닭다구리님이 지금 templar 아카이브를 굉장히 빨리 올렸기 때문에 뭐 업그레이드로 승부를 하려는 것 같아요. 근데 Stargate는 왜 여기다 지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지금 뭔가 다른 걸 하려고 하시는 것 같긴 합니다. 오, 지금 아비터를 빨리 뽑는 게 낫지 않나 싶기도 하거든요. 근데 로보틱스가 없어서 지금, 아, 옵저버가 없어서, 예, 마인을 제거하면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죠. 200대 200 싸우면서 이기려면, 잠깐만! 이거 진출하는 게 괜찮아요. 지금 자리를 너무 쉽게 잡았거든요? 아, 이거 못 막아요, 닥다구리님. 인구수가 70인데 병력이 있는데 또 지금? 다 1군인가요? 인구수가 80인데 드라군 4기? 다 어디 갔나요? 셔틀을 타고 있나? 이제 게이트웨이가 늘어나고 병력이 나오는 타이밍이긴 해요. 이것만 막으면 닥다구리님이 좋은데, 잠깐만, 뭐 vulture를 잡았네요? 예. 셔틀 있을 때 나가야 되는데 dragoon이 너무 없어요, 지금. 아, 이거는 드림님이 잡은 것 같습니다. 예. 이거는 인구수 차이가 아까부터 계속 나는데 <laughs> 병력이 없는데요. 인구수가, 예, 인구수가 있는데 병력이 없네. 예, 9분의 7드라 3분에 지금 12시를 먹었는데 지금 <laughs> 병력이 없어요. 병력이 없어 진다니요. 참 아이러니하네요. 와. 나오는 타이밍 자체가 프로토스가 제일 약한 타이밍에 나오긴 했어요. 아, 지금 드림님이 테란의 첫 승을 신고하기 직전인데, 병력이 많아요. 잠깐만. 이거 밀고 치면, 이거 이길 것 같은데요? 벌트러시잖아요. 들어가야죠? 잠깐만. 이거 추가벽이 계속 나오면 싸워주면 이겨요. 왜냐면 추가되는 속도는 닥다님이 더 빠르거든요. 가깝기 때문에. 아, 근데 그나마 지금 vulture, 아, 다크? 아까처럼 다크로 좀 막아보려고 하는 건데, 터렛이 있습니다. 마인? 안 죽었어요? 마인 두 방에? 아, 이게 보이죠? 여기 딱 시야가 되니까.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사장님 게이트웨이가 늘어난 상태라서 병력은 계속 나오거든요. 그리고 1, 6 됐습니다. 탱크만 먼저 잡아주고 vulture는 캐논과 dragoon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진 못하거든요. 결국엔 탱크를 줄여주는 게 중요해요. 아, 다크는 지금 사실 큰 역할을 하기 어렵습니다. 뭐 돌아서 드랍을 한다면 좀 모르겠지만 그 한타 싸움에서 다크는 그게 도움이 안 돼요. zealot drop 하나 더 찍는 게 낫습니다. 아, 드림이 가스가 좀 많이, 잠깐만, SC 잡혔어요? 아, 더 있네요. 예. 아, 이 쪼이기 라인이 보다는 지금 발업질러 하나 더 찍는 게 나아요. 결국 dragoon이 있어야 돼요. zealot dragoon의 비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테프전에서는. 아, 지금 어쨌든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싸워야 되거든요. 이제는 프로토스가 어쩔 수 없이. 아, 제가 봤을 때 다크 판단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다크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고 저 자원으로 dragoon이나 zealot을 하나 더 찍었으면 어땠을까. 아쉬움이 좀 있네요. 이거 막을 수가 있었는데 아, 조금 아쉽네요. 라고 하지만 막네요. 오, 뭐지? 추가 병력 오나요 또? 와, 아슬아슬한데 이거 지금? 탱크 먼저 강제 어택 해주는 거 너무 좋고요, 낙다구리님. 드림님 병력 계속 보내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사수해야 됩니다. 이렇게 싸우면 안 되죠? 예, 그래도 모아서 싸워야죠, 낙다님. 그래도 벌추랑 같이 죽었어요. 병력도 나와요. 이게 12시를 먹어서 병력은 계속 나와요. 아, 드림님 자원 남아요. 지금 팩토리 약간 놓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닥다님 이거, 잡았는데, 낙다님? 아, 잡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 한 번만 걷어내면 되거든요? 그냥 마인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dragoon, 아, 깍! 못 잡았어요. 그리고 지금 포지가 두 개 돌아가고 있어서 업그레이드도 좀 있으면 되거든요. 아니, 모르겠는데? 아, 이거 마인은, 잠깐만. 아, 잠깐만요. 아직 조금 더 봐야 돼요. 아, 이 마인 대박. 이거는 이렇게 뚫릴 듯 말 듯 해서 결국 막히는 분위기. 드림님이 팩토리가 4개밖에 없어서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되고 있고, 공일업에서 이거는 시간 주면 드림님이 좋을 게 없어요. 빨리 줘야 돼요, 드림님은. 여기 서플 하나 더 짓던지. 아, 지금 그래도 팩토리 하나 더 짓죠. 제가 봤을 때 한 600까지 줘도 됩니다. 돌아가네요. 아비토 나오나요? 아비토 나오면 절대 못 막죠, 드림님 지금? 아, 이거 닥다님 병력을 나누는 건 좋은 판단은 아니에요, 지금. 예, 한정 돌파를 해야 됩니다, 지금. 아, 지금 휴머님하고 싸움에서 병력 돌려서 이득을 좀 봤기 때문에 그거를 좀 생각하고 한 번 더 하는 건데, 이거는, 잠깐만. 또 좋은데, 이건 또? 잠깐만. 나쁘지 않아요, 이거 지금? 왜냐면 드림님이 이걸 막을 병력이 없어요. 닥다님은 막을 수 있거든요. 추가 병력이 나오니까.
아, 이거 병력 돌리는 판단 너무 좋았고, 셔틀에 zealot 타 있나요 혹시? 타 있네요. 4zealot 타 있네요. 아, 이럴 거면은 셔틀을 왜 쓰죠? 아니, 아무튼. 아, 이거 닭사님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뒤늦게 지금 심시티에서 못 들어오게 막고 있는데 zealot은 이미 들어왔고 정면 뚫립니다. GG.